안녕하세요, 행복이님들. 행복이님들은 미국의 대배우 메릴 스트립 씨 좋아하세요? 메릴 스트립에 대한 좋은 글이 있어서 함께 읽어보려고요. 정여울 작가의 일일 일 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심리수업 삼백육십오에서 서른아홉 번째 챕터예요. 끝없는 깨달음의 길 위에 서는 법. 좀처럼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 노력만으로 안 되는 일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도 풀지 못할 삶의 숙제가 있다. 그럴 땐 잠시 길을 찾으려는 처절한 몸짓을 멈추고 앞서간 사람들의 인생 여정을 찬찬히 더듬어 본다. 나와 같은 길이 아닐지라도 험난한 길을 개척해간 모든 사람의 이야기는 어떤 경우에라도 커다란 도움이 된다. 메릴 스트립은 세계적인 영화 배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누구나 본받을 만한 지혜와 용기를 지닌 훌륭한 멘토이기도 하다. 나는 힘들고 불안해질 때마다 메릴 스트립의 영화에서 용기와 안정감을 얻고 했다. 맘마미아의 메릴은 홀로 딸을 키우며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용감한 엄마이자 첫사랑 앞에서는 아직도 얼굴이 붉어지는 수줍은 소녀 같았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에서는 얼음장처럼 차가운 성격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나의 일에 대한 무한한 열정이 꿈틀거리는 메릴의 모습을 보았다. Out of Africa, Julie and Julia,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 등 출연 작품들은 하나같이 진심과 열정이 어우러진 보석 같은 작품들이다. 메릴은 어디서나 인생의 진정한 주인공이 되는 법을 아는 사람이다. 화려한 외모나 현란한 액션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 일에 대한 열정과 확신으로 조용히 주인공이 되는 법을 아는 사람. 게다가 남을 칭찬하는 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다. 후배들에게 언제나 용기를 주는 선배. 배우라는 직업이 아닌 일상의 자리에서도 언제나 모범을 보이는 따스하고 강인한 사람. 메릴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일일이 거명하기 어려울 정도다. 메릴의 상대 배우들은 그녀가 애인으로 등장하면 그녀와 정말로 사랑에 빠지고 적이라면 그녀를 두려워하고 친구라면 진정한 친구가 되었다. 메릴은 모든 관계의 궁합을 바꿔버리는 마음의 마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카메라 앞에서는 모든 것을 연기 속에 불사르는 훌륭한 배우지만 촬영이 끝난 뒤에는 평범한 사람의 길로 다시 돌아오는데 아무런 주저함이 없는 메릴의 모습은 우리에게 비울 줄 아는 용기를 가르쳐준다. 타인의 시선에 중독된 유명 인사가 아니라 오직 나의 삶 자체의 꾸밈 없이 충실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오직 지금 현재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최고의 지혜가 아닐까? 그녀는 반핵운동, 환경운동, 여성운동 등에 참여하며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다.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욱 아름답게 연주하는 힘을 지닌 사람. 이 세상 모든 존재가 결국 서로 연결돼 있음을 일깨우는 메릴의 강인하고도 지혜로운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눈부신 영감을 준다. 어때요, 행복이님들? 메릴 스트립 좋아하시죠? 메릴 스트립이 나온 영화가 맘마미아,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Out of Africa, Julie and Julia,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이 중에서 제일 오래된 게 Out of Africa죠. 그 남자 배우가 이름이 뭐였죠? 로버트 레드포드였나? 아, 아프리카에서 사랑을 하죠. 로버트 레드포드가. 로버트 레드포드가 메릴 스트립에게 나침판과 만년필을 선물하죠. 메릴 스트립이 갱단에 잡힌 남편을 구출하러 가니까 아, 사막에서는 나침판이 있어야 되, 되니까 나침판을 주고, 그 다음에 메릴 스트립이 글재주가 있으니까 글을 쓰라고 만년필을 선물하죠. 근데 정작 결혼하기로 약속하고 레-, 메릴 스트립에게 오다가 비행기 사고로 죽죠. 그 남자 주인공은. 그 아프리카 대평원에서 남자 배우가, 남자 주인공이 메릴 스트립의 머리를 감겨줄 때 모차르트의 클라리넷 협주곡 A장조가 흘러나왔죠. 명장면이었죠. 해가 지는 석양의 Out of Africa. 아, 아름다워요. 그리고 메디슨 카운티 다리는 클린트 이스트우드하고 같이 나왔죠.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독신남이었고 메릴 스트립은 유부녀였는데 첫눈에 반하죠. 둘이. 그래서 서로 사랑을 하죠. 그 로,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메릴 스트립과 같이 떠나자고 그랬는데 메릴 스트립은 같이 떠나지 않죠. 아이들을 키우느라고. 근데 결국 나중에는 로, 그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사랑을 들키죠. 자식들에게. 그리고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프라다의 씨이오죠. 그래가지고 그 비서를 막 잡죠. 엄청 엄격하죠. 막 순, 순간순간으로 타임 스케줄을 짜죠. 그 다음에 맘마미아, 그리스의 섬에 그 광활한 바다가 보이는 그리스 섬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죠. 제 되게 재밌었죠. 또 노래가 나와가지고 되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런 연기도 잘하는 메릴 스트립이 반핵운동, 환경운동, 여성운동도 참여하니까 얼마나 멋져요, 그쵸? 저도 반핵운동 하고 싶고 환경운동 하고 싶고 여성운동 하고 싶은데 일단 우선 전기를 적게 써야 되고 쓰레기를 덜 배출하는 게 환경운동이죠. 여성운동은 집에서 여자로서 할 일을 하고 사랑받고 사랑하고 어, 멀어요. 모든 길이 멀어요. 반핵운동, 환경운동, 여성운동 모든 길이 멀어요. 그쵸? 메릴 스트립은 참 멋진 여성이에요. 칭찬해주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행복님들, 우리 메릴 스트립 나온 영화 보면서 올 장마 견딜까요? 행복님들 사랑합니다.